자, 지금 하루가 지나고 다시 왔거든요. 와, 어제 그렇게 담았는데 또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군데군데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바둥바둥거리죠? 여기 지금 한 차례 방제가 끝났으니까요, 조금 시간이 지나고 요 바퀴벌레 약을 곳곳에 설치하면 되겠습니다. 자, 요런 식독제 같은 경우는 전문가가 사용하는 게 아니라 일반인이 사용하시는 거죠. 바퀴가 다닐 만한 길목에 짜 두시면 되는 겁니다. 바퀴 잡을 때 식독제 울트라맥스가 되겠고요. 여기 캡슐에 짜서 붙이면 됩니다. 근데 붙이실 때도 요런 바퀴가 돌아다니는 길목에 붙여야 바퀴가 와서 먹겠죠. 바퀴똥이 집중적으로 있습니다. 여기 오지게 왔다 갔다 거린 거죠. 여기에다가 설치를 해야 되는 거지, 여기 붙이면 바퀴가 올 확률이 현저히 떨어지겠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음식물 쓰레기가 있으면 안 됩니다. 바퀴가 잘 먹을 수 있는 게 없어야지 약을 먹겠죠. 잘못된 예죠. 붙인다면은 요 이런 데 붙여야 되죠. 포인트가 살짝 빗나갔네. 지금 끝나는 게 아니라 안에서 관리를 잘 해주셔야 되는데 여기는 좀 경과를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저 혼자 감당이 되지 않을 때 국보싸이언스 해충연구소를 찾습니다. 무료로 다 해주거든요. <laughs> 제보자분들께서 비용이 어떻게 되냐 물어보시는데요. 무료입니다. 무료. 여기 연구소 직원분들과 앞으로 활동 많이 할 것 같고요. 해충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 주저 마시고 연락 부탁드립니다. 자, 이상 고맙습니다. <laughs>